백삼십이, 구십육, 녹화 중이야. 백삼십이, 구십육, 이백이십이 같은 수 네모로 나눌게. 하트 플러스 육이 되지. 네모로 나눌게. 별표 플러스 육이 되지. 세모로 나누, 네모로 나눠, 묵시 세모 나머지가 육 되지. 그러니까 백삼십이 나누기 네모는 세모 점점점 육 써도 되는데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, 이런 거는. 응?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양변 육을 빼봐. 그러면은 백이십육 네모 하트지. 구십 네모 별. <coughs> 네모 세모 나와. 공통적으로 네모가 있어 없어?
음.
그래서 이거는 몇으로 나눠 따질까? 구, 이 이렇게 나와 나와. 그래서 십팔이 되네. 십팔. 응? 십팔로 나누면 나머지가 다 돼. 똑같아진다. 근데 모두 구하라 했어. 그러면 구도 되고 이도 되고 일도 되겠지. 근데 이건 안 돼. 왜? 나머지가 육이기 때문에 육보다 큰 수가 돼야 돼. 그래서 답은 십팔과 구가 되겠습니다.